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우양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위브 미니 우양산입니다. 저렴이 미니 우양산으로 디자인 귀엽고 가방에 넣고 다니기 좋습니다. 내구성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라이프베이스 마카롱 우양산입니다. 미니 우양산으로 전용 파우치 증정 중이고 선물용으로 좋으며 디자인 미니멀합니다. 삼 위는 애드망 거꾸로 우양산입니다. 디자인 만족도 높은 우양산으로 자동작동 가능하고 역방향으로 바람에 강하며 디자인 미니멀합니다. 이 위는 블링몬스터즈 선풍기 우양산입니다. 완성도 높은 우양산으로 선풍기 기능 있고 C타입 충전 가능하며 저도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. 일 위는 골드팡 접이식 자동 우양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우양산으로 삼 단 접이식으로 부피 작고 디자인 미니멀하며 자동으로 작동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